이렇게. 아, 잠시만요. 친구 때문에 오유마를 소개해줄게요. 안녕하세요, 미니세상입니다. 오늘 더블 사이즈를 할 거예요. 더블 사이즈.
안녕하세요, 미니로입니다.
<laughs> 자, 오늘 오이 토핑 저번에 올린 것 같은데 오이 토핑과 아몬드 토핑 올렸나 내가? 아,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아몬드 토핑하고 오이 토핑 한번 만들어보겠습니다.
뭔 소리야?
먼저 준비물에 도루코 칼 필요합니다. 단면도 커터칼 다 상관없어요. 칼 같은 차 있죠? 그것도 상관없어요. 풀좀 딱딱하게 묻었네요. 자, 그리고 풀점. 저는 풀점 쓰겠습니다. 이 천점으로 써도 돼요. 엄청 크죠?
완전
이거 얘 동생 두 개 받았어요. 물감, 종이롤, 섞을판. 전 섞을판, 종이롤로 하겠습니다. 그 다음 스펀지 붓을 해주세요. 잠시만요. 그리고 약간의 아까 분무기가 있었는데 잠시만요. 여기 있다. 이거. 이거 비즈용 있었거든요. 근데 친구한테 줬어요. 자, 그리고 스펀지가 필요해요. 아, 이건 새 거구나. 여기 있습니다. 너도 스펀지 하나 줄까? 스펀지 잘라서. 자, 먼저 종이호일을, 섞을판을 준비해주세요. 잠시만요. 자르고 올게요. 자, 시간이 오래 걸려요. 2편까지 만들게요. 자, 먼저 오이토
성진아.
친구가 좀 짜증나요. 먼저 점토를 꺼냅니다. 저 먼저 오이 토핑부터 만들게요. 굳었다, 이거. 엄청.
여기가 우리 반?
네, 방금 그 목소리는
내가 냈습니다.
뻥 까고 있네. 아, 죄송. 저는 미니러분데요. 많이 많이 봐주세요.
자, 먼저 오이
구독도.
싫습니다.
토핑 만들 거니까 맞다, 이쑤시개도 필요해요. 먼저 연두색을 해주세요. 이 아래 판에 보이면 좋을 텐데 친구가 안 찍어줘서 못하고 있어요. 연두색 소량으로 해주세요. 풀점은 잘 섞이지 않기 때문에 좀 많이 해야 돼요. 이 정도요. 섞어줘요. 아, 저는 신청 받습니다. DIY는 잘 안 받아요.
왜 그걸 맨날 말해?
맨날 말해야지.
DIY가 뭐야?
아, 물티슈도 이렇게 손 잘 묻는 저처럼 묻는 사람들은
저 질문 있습니다.
왜요?
조용히 해요.
DIY가 뭐죠?
아마 재료도 있고 그런 거야.
아,
누나 알 거 필요 없어.
저는 물티슈를 준비해도 좋을 것 같아요.
진짜 그럼 나 줘. 저도 먹을
그렇게 좀 너무 많이 했나봐요. 너무 진해요. 이거 카메라 화질로는 민트색으로 보이거든요. 근데 진짜 연두색이에요.
실제로 보면 진짜 연두개요.
거기 물티슈 있나요? 미니로,
미니러브, 아, 나 미니러브인데.
아니?
저는 미니 펭귄입니다. 펭귄, 펭귄, 마라카스타의 펭귄.
자, 이거 그 다음에 기다랗게 늘려주세요. 너무 길다 보면 잘라주세요. 저 너무 길어갖고 잘랐어요.
난 미니
자, 먼저 최대한 늘리고 나서 잘라주세요. 저번에 오이토핑 만든 거 있죠? 그건 저희 엄마가 뭔지 모르다가 버리셨어요.
24장.
조용해. 응. 길게 늘려주시다면 여기 이렇게 종이호일에 놔주세요. 전 더 밀겠어요. 미니어스니까 토핑을 작게 작게 해야 돼요. 여러분도 아시죠?
얘가 워낙 큰 손이라서
대관품. 저 발도 커요.
평소에보다 커요.
자, 지금 축하인데요.
미니러브 많이 사랑해주세요.
아, 얘가 제 유튜브에서 광고를 내고 있네요, 아주.
천장을 다
<laughs> 같이 찍었거든요.
선생님 한번 맞춰보세요.
자, 쓸데없는 말을 많이 해서 조회수, 구독자, 좋아요도 별로 안 해준 것 같아요.
회색, 다가한 검정,
참네.
자, 먼저
나보다 네가 훨씬 안 낫거든?
검정은 3단계 올라, 2단계 올라갑니다.
이렇게 해서 물 여기에 또 뿌려주세요.
검정은요, 이제
뿌려주셨다면 스펀지가 어디 갔지?
그래서 다시
네, 있다. 여기 스펀지를, 아, 맞다. 먼저 초록색을 짜주세요. 연두색이 아닌 초록색.
초록색이지.
여기서 보시면 그럼 이것만 바뀌 2단계.
정확히.
보이시나요?
그 다음 이제 개구리도 다 나와요. 개구리.
아, 왜 내 얼굴 이거 초상권 아닙니까?
죄송합니다. 이렇게요.
지금 여기는 다 선생님이나 그 하는
자, 먼저 스펀지를 물에 조금만 해주세요. 너무 많이 하면 안 돼요. 그 다음 초록색을 묻혀서 이렇게 돌리면서 채색을 해주세요.
채색. 채색. 채색할 때 은근히 그 스펀지로 하면 잘 되는데.
네, 붓으로 하면 좀 그러니까 스펀지가 좋아요. 스펀지는 500원으로 팝니다. 소가 엄청 커요.
선생님.
나 100원 주라.
제 친구도 줘야겠네요.
저는 이때까지 아몬드 토핑을 만들었습니다.
자, 제가 이거 칠하고 돌아오겠습니다. 여러분, 1시간 뒤 제가 돌아왔어요. 자, 이거 지금 물감 안 굳었는데 점점 굳었어요. 잘라볼까요? 도루코 칼이. 아, 이 짠짠하게 굳었네요. 하나만 잘라볼게요. 화면이 잘 안 잡히네요. 자, 이거 완성이고 이제 뭐였지? 아, 뭐였죠? 여보? 아몬드 토핑 만들어볼게요. 먼저 점토를 원하는 만큼 뜯어주세요. 봐봐요. 원하는 만큼 뜯어주세요. 잘 안 돼요. 황토색 물감 소량으로 짜주세요. 소량. 아까처럼 저처럼 많이 짜주지 마세요. 많이 짰어요. 실수예요. 안 돼요, 잘.
왜 안 되지? 이 정도면 됐어요. 그 다음에 아까처럼 길게 밀어주세요. 그 다음에 갈색 물감 짜주세요. 아까 보니까 이거 섞을 때 보니까 물감 엄청 많이 짜세요. 한 이 정도 짜줘야 돼요. 자, 이거 물을 조금 부으세요. 최대한 멀리. 그 다음 또 이거 스펀지로 물을 조금 묻히고 소량 갈색을 염색해줘요. 빼빼로 같아요. 뭔가. 자, 채색하고 들어올게요. 채색. 다 되었어요. 잠깐만요. 됐어요. 봐봐요. <coughs> 이상으로 오늘 더블 세트를 한번 해봤습니다. 안녕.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